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어느 날 집에 들어온 오빠의 표정이 심상치 않았습니다. 평소엔 활기차고 장난기 가득한 얼굴로 들어서던 오빠였지만 그날따라 한층 무거운 분위기를 풍기며 거실로 들어섰거든요. 오빠가 잠시 머뭇거리더니 깊은 숨을 내쉬며 입을 열었습니다. 엄마 아버지, 저 수연이랑 헤어졌어요. 헤어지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갑자기 왜 헤어져? 엄마가 손에 들고 있던 물컵을 탁자 위에 내려놓으며 놀란 얼굴로 물었습니다. 잠시 말없이 고개를 떨구던 오빠가 조심스럽게 말을 이어갔어요. 그게 오늘 수연이에게 실망스러운 모습을 많이 봤어요. 내내 고민했는데 아무리 좋게 생각하려고 해도 결혼은 아닌 것 같아서요. 실망스러운 모습이라니. 일 년 넘게 만났는데 그런 모습이 이제야 보였단 말이야? 오빠가 씁쓸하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게요. 저도 왜 이제야 이런 생각이 드는 건지 모르겠네요. 아마 그동안은 제 눈에 콩깍지가 씌었었나 봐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아닌 것 같아요. 오늘 형민이네 커플이랑 만났는데 형민이도 수연이 보고 조금 실망한 것 같더라고요. 형민이가 실망을 했다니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그래? 엄마가 눈을 동그랗게 뜨고 오빠를 바라봤는데요. 상황이 심상치 않음을 느낀 듯해 보였습니다. 오빠가 잠시 침묵을 유지하다가 더 이상 피할 수 없다는 듯 말을 꺼냈어요. 오늘 다 같이 밥을 먹는데 수연이가 자꾸 무례한 행동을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다들 모른 척 넘어갔는데 계속 이상한 행동을 해서 형민이도 난처해 보였고 분위기가 정말 싸늘해졌어요. 그동안 수연이가 그런 적 없었잖아. 근데 갑자기 그랬단 말이야? 엄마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고개를 저었지만 오빠가 긴 한숨을 내쉬며 대답했습니다. 저도 몰랐는데 오늘 보니까 배려심이 많이 부족해 보였어요. 아니죠. 많이 무례해 보였다는 말이 맞겠네요. 오빠의 목소리가 점점 더 무거워졌습니다. 엄마도 한숨을 내쉬며 깊은 생각에 잠긴 듯 했고 아빠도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상황을 받아들이는 듯 했습니다. 한동안 거실에는 적막만 흘렀고 가족들은 각자 복잡한 생각에 잠겼는데요. 오빠 말에 의하면 그날은 친구네 커플과 함께 시간을 보냈답니다. 그런데 식사를 하던 중 예상치 못한 사건으로 인해 분위기가 어색해졌다고 했어요.
오빠의 절친인 형민이 오빠 여자친구가 여기저기 수소문을 해서 맛집을 알아냈고 그곳에서 같이 밥을 먹었던 모양인데요. 처음에는 분위기도 좋고 음식도 맛있다 보니 다들 만족했기에 오빠가 고마운 마음을 전했다네요. 민지 씨 덕분에 맛있는 음식을 먹게 됐네요. 고맙습니다. 아닙니다. 저도 여기저기 물어본 것뿐인걸요. 저도 맛집을 찾아봐서 아는데 리뷰가 많아서 찾아가봐도 맛이 영 아닌 집이 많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진짜 맛도 좋고 분위기도 좋네요. 오빠가 민지 씨를 칭찬했다는데요. 오빠 입장에서는 열심히 알아봐 준 게 미안하고 고마웠다고 했어요. 하지만 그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았던 모양으로 오빠 여자친구 얼굴이 내내 좋지 않았다네요. 그 바람에 다들 오빠 여자친구 눈치를 보게 됐다는데요. 잠시 후 오빠 여친이 갑자기 숟가락을 내려놓으며 팔짱을 낀 채 입을 뗐다네요. 여기서 머리카락 나왔어! 순간 오빠 여친이 목소리뿐만 아니라 미간도 잔뜩 찌푸린 상황이었기에 다들 눈치만 보고 있었다는데요. 오빠 여자친구가 순식간에 직원을 불렀다네요. 저기요! 여기 음식에서 머리카락이 나왔는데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네? 아, 정말 죄송합니다. 음식 새로 해다 드려도 될까요? 지금 음식을 새로 해다 주는 게 문제가 아니잖아요. 이미 입맛이 뚝 떨어졌는데 어떡할 거냐고요. 이제 보니까 여기는 청결뿐만 아니라 직원 교육도 문제가 있는 것 같네요. 다 필요 없고 사장 불러와요. 오빠 여자친구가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기에 직원이 당황한 채 계속 사과를 했던 모양인데요. 그 모습을 본 오빠가 급히 여자친구를 말렸다네요. 수연아, 다시 해다 주신다고 하는데 그냥 먹자. 여기가 유명 맛집이라고 하는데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 그냥 넘어가면 사람을 호구로 한다니까. 수연아, 부탁인데 그냥 다시 해달라고 하자. 오빠가 간절한 눈빛으로 여자친구를 바라봤다고 합니다. 그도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 이미 사람들 눈길이 쏠려있던 상황이기도 했고 친구 커플에게도 미안한 마음이 들었다고 했거든요. 오빠의 간절한 목소리에 오빠 여친이 조용히 입을 다물었다는데요. 직원이 곧 다시 음식을 만들어다 줬다네요. 하지만 오빠 여친이 계속해서 투덜댔던 모양이었어요. 이미 입맛이 떨어졌는데 다시 가져오면 뭐하겠어. 수연아, 사람이 실수할 수도 있는 거잖아. 우리가 이해하자. 자꾸 그러면 분위기만 나빠지잖아. 잘못은 식당에서 한 건데 왜 나한테만 그래? 아니, 뭐라고 하는 건 아닌데 그냥 즐겁게 밥 먹고 싶어서 그래. 우리 둘만 있는 것도 아니고 형민이랑 민지 씨도 있잖아. 그러니까 그냥 이해하고 넘어가자.
오빠가 설득했지만 그 뒤에도 오빠 여친 얼굴에는 불만이 가득했고 결국 서둘러 마무리하고 그곳에서 나왔답니다. 식사를 하고 커피를 마시러 이동을 하던 중에도 오빠 여친이 계속해서 불만을 제기했다네요. 위생도 엉망인데 맛집은 무슨 맛집이야. 완전 최악이구만. 그래도 맛은 있었잖아. 직원도 사과했고 음식도 새로 만들어다 줬는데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줬으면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많이 아쉽더라. 지금 내가 잘못했다는 거야? 난 그런 일에는 단호하게 대처해야 한다고 생각해. 안 그러면 또 다른 피해자가 나올 수도 있잖아. 오빠 여친이 어찌나 단호하게 말을 하던지 싸우고 싶지 않아서 더 이상 대꾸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오빠는 크게 실망을 했지만 그때까지도 여자친구를 사랑하는 마음이 컸다 보니 좋게 생각하려고 노력했다네요. 그런데 잠시 후 커피숍으로 이동하던 중 민지 씨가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말을 했답니다. 형민 씨, 저기 호떡 판다. 우리 호떡 하나씩 먹고 갈까? 정말이네. 그럼 몇 개 사서 나눠 먹자. 오빠 친구 커플이 리어카 같은 곳에서 호떡을 팔고 있는 것을 보고 급히 갔다는데요. 오빠네 커플도 뒤를 따라갔답니다. 호떡 냄새가 사방에 풍기고 있었다 보니 사자마자 뜨거운 김을 불어가며 한입 베어 물은 채 친구네 커플이 호떡을 오빠에게도 건넸다네요. 호떡을 받아든 오빠가 여자친구에게도 주며 말했고요. 수연아, 너도 하나 먹어봐. 아까 저녁도 많이 못 먹었잖아. 그런데 오빠 여자친구의 대답은 충격 그 자체였답니다. 싫어. 나는 더러워서 길거리 음식 안 먹는단 말이야. 먼지가 이렇게 많은데 그게 다 어디로 가겠어? 그러니까 저리 치워. 그 말을 들은 순간 충격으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네요. 호떡을 팔던 아주머니 얼굴이 순식간에 굳어진 건 물론이었고 친구네 커플 얼굴도 새하얗게 질려 있었답니다. 결국 오빠가 아주머니에게 허리 숙여 사과를 했다네요. 정말 죄송합니다. 자기가 죄송하긴 뭐가 죄송해. 틀린 말 한 것도 아닌데 가끔 보면 자기는 너무 착한 척하더라. 수연아, 너 무슨 말을 그렇게 해. 호떡을 팔던 아주머니가 눈치를 보며 괜찮다고 말했지만 아주머니뿐만 아니라 친구 커플 표정도 말이 아니었기에 오빠가 여자친구 손을 잡아끌고 말했다네요. 잠깐만 이리 와봐. 왜? 내가 뭘 잘못했다고 그래? 너 이렇게 이기적인 사람이었어? 이렇게 배려가 없는 사람이었냐고. 그 와중에도 여자친구가 오빠에게 버럭 외쳤답니다. 난 길거리 음식 싫어서 싫다고 했는데 대체 내가 뭘 잘못했다는 거야? 더럽고 지저분해서 싫다고.
그 말을 듣자마자 오빠가 친구네 커플에게 사과를 한 채 여자친구를 데리고 다시 차에 탔고 조용히 말했다네요. 수연이 너 원래 이런 사람이었어? 내가 뭘 어쨌다고 그러는 거야? 네 말대로 길거리 음식 안 먹을 수도 있어. 근데 대놓고 그렇게 말하는 건 아니잖아. 내 친한 친구도 있는데 너무 예의가 없잖아. 싫은데 싫다는 말도 못해? 아까 보니까 형민 씨 여자친구 엄청 챙기던데 자기는 왜 나한테 뭐라고 하기만 해? 수연아, 사실 나는 네가 이렇게 예의가 없는 줄 몰랐는데 오늘 네 행동 보고 많이 실망했어. 너 원래 이렇지 않았잖아. 오빠가 작정하고 불만을 토로했다네요. 하지만 여자친구도 만만치 않았답니다. 그것도 그래. 이제는 결혼한다고 부모님도 다 만나뵀는데 언제까지 좋은 모습만 보여줄 수 있겠어? 이제는 진짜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고 그래야 하는 거잖아. 그럼 이게 네 본 모습이라는 거야? 이렇게 예의 없는 모습이? 내가 뭘 얼마나 예의가 없다고 그래? 길거리 음식 먹기 싫어서 먹기 싫다고 말한 것뿐이잖아. 전에 어묵이나 붕어빵 먹었을 때 잘 먹었잖아. 근데 갑자기 이러니까 내 입장에선 조금 놀랄 수밖에 없잖아. 오빠 입장에서는 많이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었던 것이 그동안 여자친구가 길거리 음식도 잘 먹었기에 갑자기 변한 모습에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오빠가 당황스러운 표정으로 여자친구 얼굴을 뚫어져라 바라보자 여자친구가 작정한 듯 입을 뗐다네요. 사실 난 그런 길거리 음식 완전 질색이야. 정말 먹기 싫었다고. 내 친구들한테 들어보니까 남자친구랑 그런 길거리 싸구려 음식 한 번도 먹어본 적 없다고 하던데 자기야말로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나한테 너무 함부로 하는 거잖아. 너 그동안 그런 마음으로 나를 만났던 거야? 입장 바꿔서 생각해봐. 내 기분이 어떻겠어? 내가 만날 때마다 길거리 음식을 먹은 것도 아니고 어쩌다 한번 먹었던 것뿐인데 그게 그렇게 기분 나쁠 일이야? 나야말로 네가 이해가 안 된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내 친구 앞에서 이렇게 무례하게 행동할 일이냐고. 안 되겠다. 지금은 머리가 복잡하니까 다음에 다시 얘기하자. 그날 여자친구 모습에 큰 실망을 한 오빠 입에서 그 말이 튀어나오자 여자친구도 눈물을 닦으며 냉소적으로 대답했다네요. 다시 얘기할 필요 없어. 나도 자기처럼 답답한 사람이랑 더 이상 만나기 싫으니까 이참에 그냥 헤어져. 그 말에 오빠가 잠시 멈칫하며 되물었답니다. 그 말 진심이야? 어, 진심이야. 길거리 음식이나 먹는 자기 같은 남자 정말 질색이야. 그 말을 듣고 속으로 경악했지만 오빠가 잠시 침묵하다가 고개를 끄덕였다네요.
그래, 그럼 헤어지자. 생각이 다른 걸 조금 더 일찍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 늦게 알았네. 그럼 좋은 사람 만나길 바랄게. 그건 내가 알아서 할 거니까 상관하지 마. 오빠 여친이 문을 쾅 닫고 가버렸다네요. 결국 그날 오빠는 여자친구와 헤어지겠다고 통보했는데요. 엄마도 짧게 대답했습니다. 그래, 네 생각이 그렇다면 헤어지는 게 맞지. 그만 들어가서 쉬어라. 오빠가 고개를 끄덕이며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날 밤 오빠가 방으로 들어간 뒤 엄마가 한숨을 내쉬며 말을 꺼냈어요. 이럴 거면 진작에 헤어질 것이지. 결혼한다고 여기저기 다 말해놨는데 이게 웬 망신이야 그래. 엄마가 지금 그런 말 할 때가 아니지. 결혼하고 나서 저런 성격인 걸 알았다고 생각해봐. 그때는 진짜 답이 없을 뻔했다니까. 제 말에 잠시 멍하니 있다가 엄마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긴 하네. 그 모습을 보며 더 강하게 말을 했어요. 지금 망신당할 걸 걱정할 게 아니라 오빠한테 잘했다고 칭찬해야 할 판국이야. 잘 들어봐봐. 지금 엄마가 가장 중요하게 해야 할 일은 혹시라도 그 사람이랑 다시 만나지 않게 하는 일이야. 네 오빠 보니까 완전 정 떨어진 것 같던데 그런 걱정할 필요가 뭐가 있겠어. 답답한 마음에 제가 손을 저으며 말했어요. 엄마, 이 정이라는 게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서 그래? 혹시나 그 여자가 울며불며 매달리면 오빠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다니까. 엄마는 그런 사람이 며느리로 들어왔으면 좋겠어? 제 말에 그제서야 사태 파악이 된 듯 엄마가 세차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네 말이 맞다. 절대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지. 그 뒤 오빠 전 여친이 다시 연락을 해와서 다들 긴장하고 있었는데요. 다행히 오빠는 정에 얽매이지 않았고 냉정하게 전 여친 전화번호를 차단한 채 헤어졌습니다. 그 바람에 친척들에게 헤어졌다고 일일이 설명을 해야만 했어요. 어느 날은 외가가족들이 모인 자리에서 엄마가 조용히 말을 꺼냈습니다. 그래도 그런 성격이라는 걸 결혼 전에 알았으니까 얼마나 다행이야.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다니까. 형님, 진짜 큰일 날 뻔했네요. 들어보니까 집안에 사람이 잘못 들어오면 풍비박산이 난다고 하잖아요. 며느리 잘못 들어와서 쫄딱 망한 집도 제가 봤다니까요. 그러니까 오히려 잘 된 일인 거예요. 전화위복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올케가 그렇게 말해주니까 조금 위안이 되네. 당연하죠. 진짜 집안에 사람이 잘 들어와야 한다니까요. 그러고 보니까 우리 희정이 친구 중에 참 괜찮은 친구가 있는데 나중에 소개팅 한번 해보는 건 어때요?
외숙모 말에 엄마 눈빛이 반짝이고 있었는데요. 평소 엄마가 외숙모를 많이 신뢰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외숙모가 소개해주는 사람이 괜찮은 사람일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는 듯해 보였습니다. 결국 엄마가 호기심 가득한 눈빛으로 물었어요. 올케가 소개해준 사람이라면 무조건 괜찮겠지. 근데 그쪽에서 소개팅 하려고 할지 모르겠네. 그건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근데 어떤 사람인데 그래? 애가 볼수록 참 마음에 드는 게 형님도 알다시피 우리 희정이가 내성적이라 친구가 별로 없어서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잖아요. 근데 다빈이 성격이 얼마나 좋던지 금세 친해졌다니까요. 성격이 얼마나 좋냐면요. 고등학교 때도 희정이랑 다빈이가 같은 학교였거든요. 어느 날은 퇴근해서 대충 밥 차려서 먹어야지 싶었는데 집에 갔더니 다빈이가 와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냉장고에 반찬도 별로 없고 해서 급하게 참치 넣고 김치찌개를 끓여줬거든요. 근데 다빈이가 밥을 어찌나 맛있게 먹던지 보는 것만으로도 그렇게나 예쁘더라고요. 거기다 밥을 다 먹고 난 뒤에는 맛있게 잘 먹었다고 깍듯하게 인사를 하더니 직접 설거지를 한다고 하더라니까요. 내가 됐다고 하니까 사람이 도리는 해야 한다나 뭐래나 그러면서 저한테는 방에 들어가서 쉬라고 등을 떠밀고는 직접 설거지를 말끔히 해놓은 거 있죠. 설거지도 어찌나 말끔하게 해놨던지 볼수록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 뒤에는 밖에서 아이스크림까지 사와서 저도 하나 주지 뭐예요. 애가 성격이 어찌나 좋은지 지금도 볼수록 탐이 난다니까요. 요즘에도 그런 애들이 있나 보네. 엄마가 신기한 듯 감탄하자 외숙모가 다시 말을 이어갔습니다. 다른 사람이면 말도 안 꺼내는데 형님 말 듣다 보니까 준영이랑 다빈이가 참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말 꺼낸 거예요. 그리고 형님이랑도 잘 맞을 것 같고요. 암튼 내가 다빈이한테 말해볼 테니까 형님도 준영이한테 살짝 말해보세요. 다 찾아봐도 다빈이 같은 애는 없을걸요. 외숙모 말에 엄마 얼굴에 화색이 돌았습니다. 그렇게 얼마 뒤 엄마가 오빠를 설득하고 또 설득해서 소개팅 자리를 마련했는데요. 소개팅에 다녀오자마자 엄마가 물었어요. 어땠어? 괜찮았어? 다른 사람도 아니고 네 외숙모가 소개해준 사람이면 분명히 괜찮은 사람일 거야. 그렇지?
네, 성격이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 성격이 좋아 보여? 네, 엄청 좋아 보여요. 한국외국어대학교 몽골어과를 졸업했다면서 몽골어로 인사도 하더라니까요. 그게 정말이야? 성격이 엄청 밝아 보여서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주 주말에 또 만나기로 했어요. 거봐, 네 외숙모가 소개해준 사람이면 보증수표나 다름없다니까. 엄마가 뛸 듯이 기뻐했습니다. 그 뒤 두 사람은 인연이었던 것인지 반년 만에 결혼을 했는데요. 새언니는 정말 특이하고 재미있는 사람입니다. 어느 날은 엄마가 궁금한 듯 물었습니다. 예, 내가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난 몽골어과가 있는지도 몰랐거든. 거기는 어떻게 가게 된 거니? 거기에는 저만의 슬픈 사연이 있어요. 슬픈 사연이라니? 사실 저는 의대를 꼭 가고 싶었거든요. 근데 반대가 심해서 포기할 수밖에 없었어요. 설마 사돈 두 분이 반대를 했다는 거니? 아니, 의대를 반대할 이유가 뭐가 있어? 사실은 부모님이 반대를 한 게 아니라 성적이 반대를 했어요. 새언니 입에서 뜻밖의 말이 새어나왔기에 저도 모르게 크 하고 웃음을 터뜨렸는데요. 엄마가 새언니에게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성적이 안 나와서 못 갔다 뭐 그런 말인 거지? 네, 성적이 어찌나 반대를 하던지 제 힘으로는 어떻게 할 방법이 없더라고요. 암튼 너를 누가 말린다니. 엄마가 웃음을 터뜨리다가 다시 물었어요. 근데 진짜 몽골어과는 왜 간 거야? 엄마가 양심상 인서울은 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 해서 찾아보니까 한국외대 몽골어과가 있더라고요. 전년도에 몽골어과 경쟁률이 엄청 세길래 이번에는 무서워서 아무도 못 넣겠지 하고 우주상향해서 그냥 질렀거든요. 근데 기가 막히게도 딱 맞아 떨어졌지 뭐예요. 그래서 인서울 했다고 우리 엄마가 얼마나 눈물을 흘렸는지 몰라요. 얼떨결에 몽골어를 배우긴 했는데 다행히 재미있게 잘 배웠어요. 한국외대 외국어학과가 경쟁률이 아주 높다고 하던데 우리 며느리가 똑똑하네, 똑똑해. 몽골어과라고 하면 다들 선입견을 가지고 보기 마련인데 역시 어머님은 세련되신 것 같아요. 당연하지. 내가 그렇게 꽉 막힌 사람은 아니잖니. 엄마와 새언니가 주거니 받거니 대화를 나누고 있었는데요. 두 사람이 어찌나 큰 소리로 웃으며 대화를 나누던지 보고 있던 우리도 저절로 미소가 지어졌습니다. 외숙모 말처럼 엄마와 새언니는 정말 잘 맞았고 새언니는 수시로 집에 드나들며 엄마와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그러다 보니 가끔은 두 사람을 보며 질투가 나기도 했지만 새언니 성격이 좋아서 고부 갈등이 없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다는 생각을 하며 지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은 새언니가 손에 뭔가를 잔뜩 들고 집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겠어요. 그 모습을 본 엄마가 놀라서 물었습니다. 너 그게 다 뭐니? 이거 땅콩빵이에요. 땅콩빵을 뭘 그렇게 많이 샀어? 전에 어머님이 여기 땅콩빵 맛있다고 하셔서 은행에 가던 길에 샀거든요. 요즘은 다들 인터넷 뱅킹 하던데 은행은 왜 간 거야? 내일 결혼식이 있어서 돈 찾는 김에 먹고 싶어서 샀어요. 근데 완전 황당한 일이 있었어요. 황당한 일이라니? 엄마가 새언니와 땅콩빵을 번갈아가며 바라보고 있었는데요. 순간 새언니 입에서 기가 막힌 이야기가 새어나왔습니다. 저도 지금 이 상황이 진짜 어이가 없는데요. 우선 제 얘기 좀 들어보세요. 제가 땅콩빵을 사서 들고 은행으로 들어갔거든요. 돈을 뽑아서 지갑에 넣고는 봉투에 든 땅콩빵을 꼭 끌어안고 나왔어요. 근데 은행에서 나와서 조금 걷다 보니까 누가 제 땅콩빵을 낚아채더니 냅다 도망을 가는 거예요. 땅콩빵을 들고 도망을 갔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처음에는 저도 어리둥절해서 가만히 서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은행 근처에서 땅콩빵을 사던 경찰 아저씨가 제가 소매치기 당하는 걸 보고는 냅다 쫓아가는 거예요. 경찰이 소매치기를 쫓아갔다고? 네, 제가 말릴 틈도 없이 막 뛰어가길래 그냥 두면 안 될 것 같아서 저도 같이 뛰면서 외쳤어요. 아저씨, 그거 돈봉투 아니고 땅콩빵이에요. 라고 말이죠. 새언니가 어찌나 진지하게 말을 하던지 웃음이 터져나오려고 했지만 이를 악물고 웃음을 참고 있었는데요. 새언니가 계속해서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랬더니 경찰 아저씨가 머쓱해져서 조심히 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고맙다고 인사를 했거든요. 근데 그 모습을 지켜보던 땅콩빵 파는 아저씨가 한마디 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했는데? 내가 땅콩빵만 십 년 넘게 팔았는데 땅콩빵을 소매치기 당한 건 아가씨가 처음이야 그러면서 불쌍해서 내가 한 봉지 줄 테니까 얼른 이리 와 그러면서 한 봉지를 주시는 거예요. 그치만 사람이 의리가 있는 거잖아요. 그 아저씨의 마음 씀씀이에 감동을 받아서 제가 이만큼 더 사온 거예요. 새언니의 말에 우리 모두 웃음을 터뜨렸는데요. 엄마가 배를 움켜잡고는 한참 동안을 웃었습니다. 다빈아, 넌 말이야 하늘이 내려주신 보물 같아. 네 덕분에 맨날 웃지 뭐니. 저한테만 왜 자꾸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모르겠어요.
새언니의 너스레에 다시 한번 웃음이 터져나왔습니다. 어느 날에는 엄마와 새언니가 마트에 다녀온 모양으로 전을 부쳐 먹는다며 한참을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었는데요. 그날따라 아빠가 거실에서 컴퓨터로 문서 작업을 하고 있었어요. 주말에 집에서까지 일을 해야 했던 아빠가 짜증이 났던 모양으로 잠시 후 컴퓨터 모니터에 저장을 하시겠습니까? 라는 문구가 뜨자 아빠가 짜증 가득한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몇 시간을 작업했는데 그럼 저장을 해야지. 묻긴 왜 물어. 하여간 똑똑한 척은 더럽게 하면서 아는 건 하나도 없다니까. 그런데 그 말을 듣던 새언니가 아빠에게 다가가 조용히 말을 꺼냈습니다. 아버님, 진정하시고 컴퓨터랑 싸우지 마세요. 걔들이 원래 좀 답답하잖아요. 그렇지. 얘들이 똑똑한 척은 다 하면서 엄청 답답하다니까. 똑똑하신 아버님이 참으셔야지 어떡하겠어요. 그렇지. 똑똑한 내가 참아야지. 아빠가 큰 소리로 외치는 모습을 보며 엄마와 제가 눈빛을 주고받으며 미소 지었는데요. 착하고 현명한 새언니 덕분에 집안의 웃음이 끊이질 않고 있답니다. 명절을 앞두고 친척분들이 새언니가 보고 싶다고 엄마에게 전화하는 모습을 보며 참 신기하다는 생각을 했는데요. 저 또한 새언니처럼 현명하게 살아가야겠다는 다짐을 하며 우리 가족 행복한 이야기를 전해드리고 싶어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